최근 방송을 시작하게 된 꼼돌은 마크 뉴비 시작 목표로 엔더 드래곤 잡기라는 무모한 도전을 정하고 게임을 시작하게 되었다. 과연 꼼돌의 운명은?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꼼돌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야생, 뉴비가 깨는 마인크래프트 야생이거든요. 마인크래프트를 해본 적은 있어요. 생뉴비는 아니고 해본 적은 있는데 결정적으로 엔더 드래곤을 혼자 잡아본 적이 없어서 야생으로 이제 혼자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얼음이네. 일단 나무 캐야겠죠? 일단 나무 일단은 마크를 옛날에 해보긴 했는데 저 정말 기초적인 건 할 줄 알거든요. 인챈트나 이런 걸 잘 못해. 인챈트가 뭐가 좋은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엔더 드래곤은 제가 혼자 잡아본 적이 없어서. 근데 이건 이거 새로 생겼더라고. 제가 이걸 최근에 알게 됐는데 이게 구리라고 하던가? 철보다 안 좋은 거였나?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가봅시다. 요게 철로 알고 있거든요. 이 색깔이. 일단 요거 캐고. 생각보다 생물이 많네요. 잠깐만, 잠깐만. 침대를 만들어서 빨리 <laughs> 자야 되는데 못 자겠다. 이거 그냥 밤새야겠다. 곰이 엄청 세네. 답이 없는데요? 피도 없고 음식도 썩은 살점 한 개. 유적인가 유적? 배가 왜 공중에 떠 있어? 오? 금막 같은 거 많은데? 철. 떨어져도 되겠죠? 이거 물이니까. 아! 씨! 숲이네요. 어? 드디어. 잠시만, 일단 이거. 아! 한 개는 좀. 아, 더 있네. 더 있다, 더 있다. 오케이. 철 양동이. 맞아요. 뭐, 철 양동이를. 아, 이거는 카트인데. 요거 그냥 수리하면 되는 건가? 이러면, 오케이. 상자에 템을 다 놓고 여기 좌표를 확인한 다음에 죽고 리스폰 한 다음에 다시 지옥으로 와서 템 챙겨서 가는 방법. 우와! 와, 그걸 낚았네요. 미끼 인챈트를 하시면 5에서 10초.
그때 제가 낚시까지 했거든요. 다이아를 조금 더 캐야 될 것 같은데. 나 다이아 세트 그냥 만들죠. 굳이 지금 당장 할 건 없으니까. 위에랑 별로 다 잡아. 아, 뭐 여기도 있네. 많다. 다이아 엄청 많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좋고. 여기 spawner 있나? 거미 왜 이렇게 많지? 어우, 아프다. 또 있다. 와, 등잔 밑이 어둡다더니. 와서 다이아, 와, 나 벌써 40개. 이제 다이아 풀 세트 만들고 지옥 가볼까? 크게 할 게 없어서. 뭐야? 눈, 여기는 비 오고 여기 눈 온다. 신기한데? 일단은 다이아 풀세트 만들자. 철투구랑 이런 거 버리고, 머리랑, 머리랑, 부츠. 칼도 하나 만들죠. 칼. 지옥 가볼까요? 지옥? 지옥을 그냥 여기다 만들어 놔야겠다. 세로로 3개. 요렇게 맞나? 오케이. 오, 싸움. 뭐야. 뭔 소리야? 와, 쉣! 이걸 떨어지네. 너무 어렵다. 이미 없어졌네. 네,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옥이 너무 어렵다. 요걸로 새로 시작해봅시다. 일단은 바지 하나 만들 수 있고, 상의, 머리, 다리. 일단 풀세트가 되긴 돼. 보트 하나 만들자. 돌고래다. 그냥 가면 되나? 뭐 절로 가면 NPC 마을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좀 위에서 한번 보자. 뭐, 저 NPC 마을 아니야? 미친 예지 뭐야? 아니 뭐 호박 있고 뭔가 좀 넓은 평원이길래 NPC 마을 있을 줄 알았는데 진짜 있어. 와, 예측 지렸는데? 와, 첫 NPC 마을이다. 다시 지옥을 도전해봐야 되나? 금 레깅스도 있고. 금블록 이거는 뭐 어디 사용하는 거지?
이거 9개구나. 지옥 가보죠. 약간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여긴 어디야? 아, 이번 좀 조심하게 다니자. 위치를요 확실하게 보고 갑시다. 일자로 가야 길 아니는데. 저기 저거 다리 아니야? 다리처럼 생겼는데? 가보자, 가보자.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뭔가 너무 인위적이야, 생긴 게. 제발 보기라도 해보자. 내가 못 잡을 순 있어도. 맞다. 맞죠? 여기 네더. 잠시만 침착하게. 가스타한테 너무 시게 돼요. 제일 싫어. 스켈레톤급으로 싫어. <gasps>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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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피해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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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복. 천천히 가봐. 뭐. 아무것도 못하죠? 천천히. 안 돼요. 침착하게. 쟤들은 나 안 때릴 거야. 아마 금. 여기서 이제 블레이즈를 찾아야 돼. 일로 가볼게요. 블레이즈다. 맞죠, 저거? 무빙 쳐주고. 아, 잠깐, 잠깐. 어우. 화염보호야. 괜찮아. 블레이즈 좀 오면 안 되냐? 아, 나 화염보호여서 살았다, 진짜. 무빙, 무빙. 오케이. 야, 이놈아. 야, 이놈아. 오케이. 드디어 하나 먹었죠? 막대한 몇 개 챙겨가야 되지? 필요 없는데 이제? 8개 정도는 충분하다는데? 경험치 주셈. 돌아갑시다. 나 어디로 돌아가야 되지? 그냥 뚫자. 어쩔 수가 없다. 그냥 먹고 뚫어! 어쩔 수 없다. 뚫어! 컨 집중. 안 돼! 다 잃었어. 이대로 포기해야 될 듯. 와, 뚫으려 했는데 안 뚫려.